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만족도가 굉장히 좋은 대한민국에 있는 수많은 에스유브이 중에 중심이 되는 차량입니다. 외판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의 풍부한 옵션, 매우 짧은 키로수까지 보유하고 있는 싼타페TM 익스클루시브 스페셜을 이천백만 원에 소개합니다. 보시죠. 반갑습니다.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아주 잘 만들어진 현대자동차의 주력 에스유브이입니다. 싼타페 티엠으로 준비했고요. 그 중에서도 풍부한 옵션을 자랑하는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모델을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또 추가 옵션으로 안전하고 편리한 주행을 도와주는 스마트센스 패키지, 어, 또 팔 인치 내비게이션 패키지, 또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를 위한 인테리어 디자인 셀렉션, 이렇게 세 가지가 추가 옵션 되어져 있고요. 이 차량은 이천십구 년형, 이천십팔 년 삼월에 태어났고 키로수가 너무 좋습니다. 육만 팔천백 킬로미터. 어, 구입 후에 사용을 많이 안 하신 뭐 최상의 컨디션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당연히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하나도 없는 특 A급 차량으로 제가 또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또 중고차 구입하시는데 어느 정도 메리트가 있는지 저하고 꼼꼼하고 자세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칼라는 마그네틱 포스 다크 그레이 중에서도 가장 고급스럽고 가장 진하고 가장 실용성이 좋은 그런 칼라입니다. 이 차량 역시 입고 후에 광택작업과 실내 클리닝을 다 해서 올랐기 때문에 광이 이 정도입니다. 아주 깨끗하게 살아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 어, 중고차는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이 본네트에 모래 튀는 적, 붓터치 이런 게 조금씩은 있는 게 정상인데 이 차량은 단 한 개도 없습니다. 신차 컨디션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 자, 헤드램프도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백화현상, 실스크래치 하나도 없이 완전 A급 상태 유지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라디에이터 그릴, 이 벌집 패턴의 라디에이터 그릴이 굉장히 좀 웅장하고 아주 단단한 인상을 주는 이런 전면부 모습, 디자인적으로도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죠. 이 차량 스마트 센스 패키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반자율주행과 긴급제동 시스템을 위한 레이더 센서판 부착이 잘 되어져 있고요. 사용감 전혀 없는 거 영상으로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측 헤드램프도 어, 전 차주님이 너무 깨끗하게 관리를 잘 하시면서 운행하셨어요.
자, 오늘도 비엠더블유 오이공디하고 이 올뉴 소렌토, 어, 이 두 대가 또 비대면으로 판매가 됐는데, 어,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고객님들, 이 차량도 제가 꼼꼼하게 하나하나 다 체크해 드릴게요. 자, 타이어 상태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이고, 자, 휠 사이즈가 엄청 크죠. 투톤 알로이 휠이고요. 사용감도 전혀 없습니다. 자, 도어에서 보여지는 문콕 자국, 돌핀 자국, 자, 붓터치도, 어, 하나도 없고요. 여기 한번 봐주실래요? 이쪽에 아주 미세하게 뭐가 이제 흉터가 있어서 살짝 붓터치로 갈아놨습니다. 어, 이쪽에 아주 미세하게 에이에스 정도는 아니고요. 어, 아주 미세하게 문콕 자국이 살짝 있어요. 보일랑 말랑하는 정도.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자, 썬팅 상태, 어, 완전 A급입니다. 고지될 거 따로 없고요. 자, 차선 변경하실 때 안전하게 변경할 수 있는 후측방 감지 센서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도어 안쪽 살펴볼게요. 어, 칼라가 좋습니다. 이 차량 또 추가 옵션으로 전 차주님이 인테리어 디자인 셀렉션을 해놓으셨기 때문에, 어, 이렇게 베이지 투톤으로 너무 예쁘게 세팅이 되어져 있고요. 보시다시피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운전자 도어 트림인데도 불구하고 사용감 전혀 없습니다. 그 안쪽으로는 안전을 위한 차선 이탈 보조 시스템, 후측방 감지 센서, 티씨에스, 전동 트렁크 아주 구성이 잘 되어 있고요. 자, 시트 상태도 보시면 일단 칼라가 관리하기도 좋으면서 디자인이 굉장히 예쁩니다. 자, 시트 컨디션 체크해 주시고요. 요 쓸려서 앉는 요 부분만 아주 살짝 샤링, 이게 다예요. 어, 좋습니다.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 파츠 기능 잘 되어져 있고요. 자, 뒤쪽 도어에서 보여지는 문콕 자국, 돌핀 자국, 자, 붓터치 전혀 없고요. 아, 여기 한번 봐주실래요? 요쪽에 여기 상처인 줄 알았는데 우리 근데 전 차주님이 이 차 되게 아끼셨나 봐요. 이 지금 주유구에도 전부 다 이 통째로 피피에프 필름이 다 발려 있습니다. 어, 저 처음 봤어요. 아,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 차주님이 이렇게 관리를 철저하게 잘 해놓은 차량, 이런 차량이 중고차에서는 굉장히 좀 귀하죠. 자, 뒷타이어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자, 휠 완전 A급입니다. 아, 좋습니다. 자, 리어 썬팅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완전 A급이고요. 자, 군-, 중고차 구입하실 때 리어 램프 잘 보셔야 돼요. 이 크랙 같은 거가 있으면 이제 날씨가 안 좋을 때 습기가 차고요. 그 습기가 한번 차면 잘 안 빠집니다. 이 차량 완전 새 거예요.
어, 좋습니다. 아, 뭐 묻은 거고요. 자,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내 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트렁크 내부 체크해 보겠습니다. 어, 높은 등급답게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져 있고요. 자, 트렁크 공간, 뭐 싼타페답습니다. 굉장히 크고 넓은 트렁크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이 전 차주님이 아주 깔끔하고 깨끗하게 잘 사용하시려고 보조 매트 다 사용하셨어요. 우리 고객님들 다 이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 차량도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 열을 폴딩을 하면 육 대 사 비율로 폴딩이 되죠. 차박을 하실 때나 큰 짐을 실으실 때 여러 가지 용도로 유용하게 잘 쓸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고요. 이렇게 이 열까지 폴딩을 해놓으면 어우, 광활합니다. 자, 사용감 전혀 없는 것도 영상으로 같이 봐주세요. 제 눈에 뭐 조그만 거라도 보이면 다 고지해 드릴게요. 자, 외관에서 보여지는 아주 미세한 사용감 없고요. 뒷타이어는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이고, 자, 휠. 현장에서 보시면 이 휠 사이즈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전체적인 이 차량의 디자인도 아주 좋아 보입니다. 자, 우측 썬팅. 어, 미세한 스크래치 하나도 없이 완전 A급이고요. 사이드 미러도 아주 좋습니다. 자, 뒤쪽 도어. 어, 차를 아무리 깔끔하게 사용하시려고 노력해도 이렇게 주차해놨을 때 옆차가 문을 열면서 생기는 문콕 자국은 피할 수가 없잖아요. 어, 이 차량은 주차도 되게 잘 해놓으셨나 봐요. 자, 이거 보이실래나요? 이거 한번 봐주세요. 아, 뭐 묻은 겁니다. 어, 이 고지사항이 없어요. 차 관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자, 타이어 상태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았고요. 휠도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그냥 완전 A급. 어, 우리 고객님들 저고지 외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뭐 키로수가 짧은 것도 있지만 이 정도면 전 차주님이 정말 병적으로 아주 관리를 신경 써서 잘하신 게 분명해요. 뭐 조그만 문콕 자국이 여태까지 없었다는 건 말이 안 되고 생겼을 때마다 계속 에이에스에 가면서 깔끔하게 보존을 잘 하셨습니다. 이렇게 관리가 잘 된 차 우리 고객님이 운행하시면 돼요. 이 차량 마음에 드신 분들, 지방에 멀리 계신 분들은 굳이 오지 마세요. 현장에 오셔도 정말 백 퍼센트 똑같습니다. 어, 비용도 아끼고 시간도 아끼고 탁송으로 받아보시는 거 권장을 드립니다. 책임은 제가 집니다. 실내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voice of the voiceless, the misunderstood. With fearless conviction, I rise as I should. Breaking down walls, let's challenge the norms. Oh, oh.
Home, home. We will rise and ignite the flame.
싼타페TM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저는 실내에 들어와 있고요. 시동 소리부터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부드럽습니다. 이 우리나라 차량들이 이제 진짜 디젤 차들이 이 수입차들 굉장히 비싼 차들하고 견줘봤을 때 이 정숙성이나 떨림이나 이런 게 억제되는 게 거의 비슷해요. 거의 세계 탑 수준입니다. 자동차 만든 기술이. 지금 디젤, 디젤 차인데도 불구하고 뭐 떨림도 거의 없고요. 아, 너무 좋습니다. 자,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온 부분이 어, 센터에는 차량의 다양한 기능들을 확인하고 컨트롤할 수 있는 티에프티 엘시디 클러스터로 되어 있고요. 어, 요쪽에 운전자 보조 쪽으로 들어가시면 이 차량 스마트 센스 패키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반자율주행과 뭐 긴급제동 시스템부터 해서 안전에 관련된 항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우리 고객님들 스타일에 맞게끔 잘 설정을 하셔서 편리한 운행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슈퍼옵션 계기판 너무 예쁘죠? 자, 핸들 상태 그냥 새 거예요, 고객님들. 뭐 키로수가 이제 육만 팔천 킬로미터면 중고차 시장에서는 굉장히 이제 컨디션이 좋은 그런 키로수거든요. 아주 A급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왼쪽에는 블루투스와 오디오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고, 우측에는 트립 컴퓨터와 반자율주행이죠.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우측 넘어가 보시면 어, 추가 옵션이죠. 팔 인치 정품 미러링 내비게이션 어, 패키지가 되어져 있고요. 화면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직관성도 좋고 자주 쓰는 메뉴들은 사이드에 빼놔서 사용하시기 굉장히 편리하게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뭐 내비게이션 뿐만 아니라 다양한 인포테인먼트 기능이 많죠. 제가 항상 강조를 제일 많이 하는 폰 프로젝션, 이 차량에 있는 내비게이션 프로그램보다 휴대폰 안에 있는 티맵이 사용하시기 더 편리하잖아요. 반응 속도도 빠르고 휴대폰 안에 있는 티맵을 이 모니터로 송출해서 쓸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능이고요. 이런 기능 말고도 뭐 발렛 모드, 뭐 블루링크, 굉장히 이 다양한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그 기능들이 많이 있으니까 잘 활용을 하시면 굉장히 안전하기도 하고 편리하기도 합니다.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후방 카메라 체크 한번 해볼게요. 아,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화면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직관성도 좋은데다가 완전 풀 에이치디급으로 너무 선명합니다. 여기 한 만 원짜리 떨어져 있으면 잘 보일 것 같아요. 아, 좋습니다. 자, 센터 fascia부터 기어박스까지 사용감 봐드릴게요.
아, 이 연식에 관리 상태가 최상급이에요. 자, 공조 시스템도 사용하시기 편리하게 정리정돈이 엄청 잘 돼 있죠. 버튼들도 굉장히 큽니다. 자, 그 밑으로는 높은 등급답게 운전석뿐만 아니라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시트 다 되어져 있고요. 그 밑으로는 수납 공간, 유에스비 단자, 시가잭, 아, 넉넉하게 모든 부분이 다 넉넉하다고 보시면 돼요. 자, 기어박스 쪽에는 드라이브 보드, stop and go, 전자식 파킹 시스템, 오토 홀드, 전방 감지 센서, view 버튼 꽉 차 있죠. 자, 대형 텀블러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정도 큰 사이즈의 어, 컵 홀더 잘 되어져 있고요. 이 중고차 구입하시면서 우리 고객님들 스마트 키가 두 개 있는 경우가 많이 없어요. 어, 이 차량은 두 개 다 있습니다. 다 사용하시면 되고요. 자, 우측 시트. 일단 추가 옵션으로 인테리어 디자인 셀렉션이 되어 있기 때문에 칼라가 너무너무 예뻐요. 이 인테리어가 예쁘다는 거는 이 차는 매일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매일매일 운행하실 때마다 눈이 즐겁다는 소리죠. 자, 대시보드 위까지 관리 상태가 이렇습니다. 너무 좋아요. 이 대시보드도 이 디자인이 되게 예쁘게 생겼죠. 이 싼타페 티엠 같은 경우는 이 요트의 대시보드를 본따서 만들었기 때문에 이 디자인적으로도 아주 우수합니다. 자, 전면 썬팅, 투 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 다 되어져 있어요. 우리 고객님들 이 차량 구입하시면 돈 들어갈 거 하나도 없습니다. 이 열 넘어가서 이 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싼타페TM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저는 이 열 시트 앉아 있고요. 자, 도어 트림부터 체크 좀 해주세요. 현장에서 제가 보는 것보다 우리 고객님이 지금 보시는 시선이 더 가깝고 더 자세히 보여요. 저랑 같이 크로스로 체크하시면 좋습니다. 너무 깨끗하죠? 자, 높은 등급답게 선 블라인드 되어져 있고요. 그 밑으로는 온 가족들 겨울에 따뜻하게 지낼 수 있게 열선 시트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후석 시트. 뭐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일 열 시트가 거의 새 거였잖아요. 뭐 이 열 시트는 사람 많이 안, 사용을 안 하시기 때문에 그냥 거의 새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어두운 색이라 작은 흠집 같은 거 있으면 잘 보일 거거든요. 제 눈에 보이는 거 있으면, 어, 다 말씀드릴게요. 뭐 당연히 시트가 새 거기 때문에 뭐 착좌감도 뭐 현대차들이 그렇죠. 어, 굉장히 쿠션감이 좋고 아주 푹신푹신합니다. 좋은 착좌감을 가지고 있어요. 거기다 싼타페답게 헤드룸, legroom 공간, 이 B pillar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조수석 시트를 거의 다 뒤로 빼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성인이 앉아서도 아주 여유로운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이 시트 안에서도 슬라이딩 기능과 reclining 기능이 다 되기 때문에 어, 패밀리카로 운행하시면서 이렇게 이 열에 앉으신 분들도 본인 체형에 맞게끔, 요즘에 그 아이들, 자녀들도 굉장히 덩치들도 크고 키도 커지잖아요. 어, 여유롭게 지낼 수 있는 넉넉한 공간 잘 되어져 있습니다. 센터에도 이 열 승객들 따뜻한 바람, 시원한 바람 직관적으로 맞을 수 있게끔 에어벤트가 굉장히 사이즈가 크죠. 보여 수납 공간, 요 밑으로도 이 열 승객들 휴대폰 충전할 수 있게끔 유에스비 단자 넉넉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팔걸이 내려보시면 팔걸이와 함께 또 컵홀더, 어, 이렇게 편의성, 공간성, 실용성 모든 걸 갖추고 있기 때문에 이 에스유브이를 좀 운행하셨던 분들은 이 세단으로 다시 잘 못 내려오더라고요. 이 너무너무 편리하고 너무 좋거든요. 중독성이 되게 강하다는 소리예요. 자, 싼타페TM 그동안은 많이 좀 가격이 중고차라고 하더라도 가격 방어가 너무 잘 돼서 좀 많이 이제 비쌌었는데, 어, 요즘에는 이천만 원 초반대입니다. 좋은 가격에 소개합니다. 밖에 나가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싼타페TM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저하고 외관하고 실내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뭐 싼타페 차 좋은 거는 고객님들 다 아실 거고, 이렇게 완전 무사고에 짧은 키로수에 옵션까지 풍부한 아주 좋은 차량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옵션 다 포함해서 삼천칠백십만 원에 출고가 됐던 그런 차량인데, 이렇게 관리가 잘 돼 있고 키로수가 짧고 이 좋은 차량을 우리 왓차 고객님께 이천백만 원, 이천백만 원에 이 차량의 주인공으로 모시게 됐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뭐 싼타페 오랫동안 조회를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불과 몇 달 전까지만 해도 굉장히 고가의 외국으로 수출해 나갔던 차량이기 때문에 굉장히 감가도 안 되고 이 똑같은 스펙이 보통 이천만 원 중후반대로 형성이 됐던 차량인데, 어, 몇 달 만에 어, 이제 이천백만 원 정상적인 가격으로 돌아왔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중고차라고 하더라도 한번 구입하시면 잔고장 없이 오랫동안 잘 타셔야 되니까 많이 많이 비교해 보시고 합리적이고 후회하지 않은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저희 왓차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꼭 저희가 리뷰한 차량이 아니더라도 중고차 관련해서 문의사항 있으시거나 우리 고객님들 타고난 중고차 판매하실 때 또 중고차 할부 프로그램 궁금하신 분들도 저쪽에는 저희 대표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위험천만한 중고차 시장, 저희 왓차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